흉통으로 온 오십칠 세 중년 남자입니다. 가슴이 엄청 아파서 왔고 여러 검사들을 해보니까 아이고, 이거 혈관이 막힌 것 같다. 이제 이런 눈치를 저희가 챘고요. 관상동맥 조영술을 했더니 걱정한 대로 이 좌전 하행지라는 관상동맥의 셋 중에 하나가 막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철사를 살짝 넣어서 열어줬더니 이제 혈관이 살짝 보이고요. 그 안쪽에 뭔가 덩어리 같은 게 있어 보입니다. 요게 혈전입니다. 혈전이 저렇게 혈관을 막고 있는 거고요. 그래서 죽상동맥 경화 변화가 진행을 하고 터지고 혈전으로 막고 이제 이런 게 실제로 이렇게 일어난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. 맞습니다.
그럴 때는 어떻게 하나요?
이제 그거는 그래서 저희가 끄집어낼 수 있는 대로 관을 넣어서 최대한 끄집어내고요.
빨아들여서?
네, 근데 이제 안 되는 부분들은 뭐 저희도 더 방법은 없고요. 근데 녹이는 약들을, 녹는 약들을 이제 계속 쓰면서, 그리고 우리 몸 자체가 저런 혈전이 과도하게 생성되면 스스로 저 혈전을 녹이는 물질들을 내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 혈전이 보였고요. 그래서 이제 혈전을 끄집어내고 안쪽에 이렇게 심하게 좁아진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스텐트라는 걸 넣어서 보시면 혈관이 깨끗하게 열린 게 보이고 아래쪽으로 피를 공급하는 근육들이 다 지금 숨도 못 쉬고 밥도 못 먹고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.
아.
근육이 죽어가면서 이제 환자는 굉장히 아팠던 거고요. 빨리 열어주면 빨리 열을수록 좋아서 경험하지 못한 심한 흉통, 가슴이 엄청 아플 때는 꼭 이런 상황을 생각하시고 어, 이상하다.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응급실로 빨리 오셔야 됩니다. 그리고 되도록이면 이런 시술이 가능할 수 있는 병원으로 오실 수 있다면 더 좋겠고요. 그런 일일구를 이용해서 이동하시는 것을 강력히 권유드립니다. 점들이 다 연구입니다. 그러니까 이 스타틴이라는 약물을 써서 시행했던 연구들인데, 이 연구들로 해서 어떤 연구에선 콜레스테롤을 꽤 높게 조절을 했고 어떤 연구들은 약을 굉장히 세게 써서 콜레스테롤 많이 낮추는 이런 연구들마다 그 떨어진, 그러니까 나쁜 콜레스테롤의 수치가 좀 달랐는데요. 그러니까 이게 더 콜레스테롤 낮게 조절한 연구일수록 그 연구에서의 그 이벤트들이, 그러니까 이벤트라는 게 심장혈관 사건들이죠. 그러니까 심혈관 질환의 발생들이 더 적었다는 그런 결과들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한 열네 개의 연구, 한 구만 명의 환자니까 굉장히 큰 수입니다. 구만, 거의 한 십만 명 정도 되는 거니까요. 그런 환자들을 의 연구들을 다 모아서 예를 들어서 뭐 백삼십이었던 사람을 구십까지 낮추면, 그래서 사십을 낮추면 주요한 관상동맥 사건을 이십사 퍼센트 정도 이제 감소시키는 그런 효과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것이 심혈관 질환을 줄이는데 굉장히 중요하다, 이런 것들이 좀 명백하게 밝혀져 있는 상황이고요.